오늘 너희 엄마가 애써 준비해 주신 파티를 방해해서 미안해. 아니요, 괜찮아요.
내가 나중에 또 놀러 갈게.
응. 아, 그럼.
쟤 많이 변했다. 분위기가 전이랑 달라. 그치, 그치?
그래?
난 뭐가 어떻게 변했는지 전혀 모르겠는데.
하여간 너란 녀석은 정말. 하긴 뭐, 그 단순한 게 너의 매력이니까. <laughs>
뭐야, 참.
아그먼, 너 기왕 여기까지 온 거 며칠 더 있다 가라. 그럼 내가 맛있는 거 많이 줄게.
뭐 해줄 건데? 정말 맛있어? 그럼 지금 주라.
또 먹는 타령이야.
아, 아까 그렇게 먹었으면서 질리지도 않니?
아, 나 한숨 잘게. 깨면 간식 줘.
어머머, 기가 막혀.
맛있다.
<laughs>